지금 보시는 세면대는 잠실주공 오 단지의 세면대인데요. 어, 녹물이 정말 심하죠. 실제 거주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필터를 한 달에 두세 개 가까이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것도 이중으로 설치해서요. 여러분, 녹물이 나와도 삼십억씩 하는 이유가 뭘까요? 녹물이 중요한 게 아니죠. 녹물은 필터를 껴서 깨끗하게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뭐가 중요할까요? 아파트에서 중요한 건 입지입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땅의 가치인 거죠. 입지를 보는 기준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대역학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대역학이 뭐냐고요? 대단지, 역세권, 학군을 얘기합니다. 어, 주로 본다는 거지 다른 기준들을 안 본다는 건 아닙니다. 제가 뽑은 세 가지 기준으로 잠실주공 오 단지를 한번 본다면 십 점 만점에 십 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빠바!
안녕하세요. 집지기 김성현 중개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벌써 구독자가 열세 명이 되었는데요. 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백 명이 한 번씩 오게 하는 채널이 아닌 단 한 분이라도 백 번씩 오게 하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꼭 지켜봐 주세요. 오늘은 잠실주공 오 단지의 입지부터 사업성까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먼저 잠실주공 오 단지 위치를 살펴보면 잠실 오 단지는 서울도시기본계획상 광역도시 기능을 가진 거점 수혜 지역 중 하나인데요. 이공사공 서울도시기본계획에서 얘기하는 삼 도심 칠 광역 십이 지역 중심의 칠 광역 도시 중 하나입니다. 서울시는 현대차 지비씨, 영동대로 복합개발, 잠실운동장 일대 개발을 통해 핵심 사업을 연계하여 국제교류 복합지구로 조성하는데요. 현대차 지비씨 건설로 인구와 기업 유입이 크게 늘어나면 강남권과 송파권의 경제적 캐파는 당연히 크게 성장하겠죠. 그리고 잠실운동장 일대에 개발하는 잠실 마이스는 기업회의, 포상관광, 컨벤션, 전시 네 분야를 통틀어 말하는 서비스 산업인데요. 현재는 코엑스에서 부분적으로 마이스 역할을 수행하고 있죠. 근데 이제 코엑스만으로는 전시 컨벤션 시설이 부족해서 어 이제 앞으로 잠실 마이스가 그 역할을 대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지별 재건축 현황을 살펴보면 잠실주공은 일 단지부터 오 단지까지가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엘리트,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음, 각각 일 단지부터 삼 단지까지고 레이크 팰리스가 잠실주공 사 단지입니다. 현재는 잠실주공 오 단지만 지금 재건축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 거죠. 어, 비운의 단지입니다. 하지만 입지만큼은 어느 단지도 따라올 수 없는 위치인 거죠. 다음으로 재건축 진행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오 년도에 정비구역이 지정되었고요. 지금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되었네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이제 사업을 추진하려 했는데 그 당시에 서울시장과 이제 조합 내 문제로 계속 지연되다가 중단이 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이제 중간에 다시 사업을 진행하려고 뭐 조합장을 선출하고 뭐 이것저것 준비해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또 다른 이슈가 터져서 이게 또 중단이 되었었죠. 그리고 이제 팔, 구 년이 지나서 오세훈 서울시장이 취임하고 재개발 재건축 흐름이 조금 좋아졌죠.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잠실주공 오 단지가 신통기획으로 결정되면서 재건축 사업의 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정비계획 변경 공람이 끝나고 원활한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협력업체 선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재건축 건축계획을 좀 살펴보면 지금 현재 잠실주공 오 단지가 삼십 개 동 삼천구백삼십 세대인데요. 어, 앞으로 스물여덟 개 동 육천사백구십일 세대로 재건축됩니다. 전체 세대수 대비 공공주택 비율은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적당한 비율이고요. 그리고 일반 분양 세대수는 천칠백오십 세대로 기존 세대수 대비 약 사십사 퍼센트 비율, 어, 꽤나 높은 사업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실주공 오 단지는 두 개 획지로 구분돼서 건축을 진행하는데요. 보시면은 잠실역 바로 왼쪽 복합용지는 준주거 지역으로 최고 칠십 층으로 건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 주택용지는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최고 사십구 층으로 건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천초 바로 왼쪽에 보면은 중학교 부지가 있는데요. 인구가 감소하다 보니 학교 신설 여부가 불확실해서 일단 해당 부지는 공공부지로 가결정하고, 어, 학교 설치와 관계없이 정비사업이 안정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실제 조감도를 보니 어떠신가요? 올림픽로와 송파대로 사이에 이 칠십 층 초고층 높이의 건물이 세워져 있다 보니, 어, 너무나 웅장하고 충분히 랜드마크로 자리할 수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개별 종전자산 추정액과 추정 분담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비례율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비례율이라는 건 해당 정비구역에서의 사업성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 지표도 여러 요소에 의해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이해를 돕기 위한 수치인 거지, 비례율이 높다고 해서 사업성이 좋다 또는 비례율이 낮다고 해서 사업성이 나쁘다 라고 이제 무조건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결정적인 요인은 아닙니다. 잠실주공 오 단지의 추정 비례율은 약 백팔 퍼센트이고요. 어, 공사비 추정치가 공식적으로 나오지는 않았지만 과거 총 공사비 삼조 원에 평당 공사비 팔백만 원을 기준으로 계산하였다면 추정 비례율은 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이 잠실주공 오 단지가 오십 층, 칠십 층 고층 아파트 위주이기 때문에 어, 현실적으로 팔백만 원이라는 공사비는 많이 어려운 가격인 거죠. 다음으로 종전자산 추정액을 살펴보면 삼십사 평형이 이십오억 오천이고요. 네이버 매물 최저가가 이십칠억 칠천만 원이니까 프리미엄은 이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십오 평형은 이십육억 오천만 원이고요. 어, 네이버 매물 최저가가 이십구억 칠천이니까 프리미엄은 삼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육 평형이 이십팔억 원이고 네이버 매물 최저가가 삼십이억 이천만 원이니까 어, 프리미엄은 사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추정분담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추정분담금은 이제 권리자 분양가 추정액에다가 어, 권리가액을 빼주게 되면은 계산할 수 있는데요. 권리가액이라는 건 이제 해당 정비구역에서 내 아파트가 가지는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권리가액을 계산하는 방법은 이제 종전자산 추정액 곱하기 추정 비례율.
음, 그래서 잠실주공 오 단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추정 비례율이 백팔 퍼센트니까 어, 종전자산 추정액에다가 백팔 퍼센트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표를 보시면은 위쪽에는 이제 잠실주공 오 단지에 대한 평형과 각각에 대한 종전자산 추정액과 권리가액이 지금 표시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앞으로 분양하게 될 평형과 그리고 분양가 추정액이 표시되어 있죠. 이제 해당 표를 가지고 분담금을 계산하실 수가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삼십사 평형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지금 삼십사 평형의 권리가액은 이십칠억 오천육백만 원이죠. 그리고 추후 분양받을 평형이 전용 팔십사 에이 타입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전용 팔십사 에이 타입은 분양가 추정액이 이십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이십이억 구천만 원에다가 빼기 이십칠억 오천육백만 원을 해주면 되는 거죠. 어, 계산했을 때 약 사억 육천육백만 원을 환급받게 됩니다. 자, 표에서 보시면 이제 마이너스로 표시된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 마이너스로 표시된 부분들은 이제 환급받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반대로 플러스인 경우에는 이제 분담금을 내야 되는 금액인 거죠. 또 다른 예로 한번 더 살펴보면 이번에는 삼십오 평형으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어, 기존 삼십오 평형 보유자고요. 삼십오 평형의 권리가액은 이십팔억 육천사백만 원이고요. 어, 추후 분양받을 평형이 전용 이백오십 에이 타입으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전용 이백오십 에이 타입의 경우 분양가는 팔십일억 구천만 원이네요. 어, 계산을 해보면 추가로 이제 분담금을 오십삼억 이천오백만 원을 지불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잠실주공 오 단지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셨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재개발, 재건축을 진행하는 단지들을 분석해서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까요. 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